아, 우리 물 묻히게 하면 되겠네. 물 묻히게 하면 되겠네. 우리 이렇게 고생할 필요가 없어.
아, 그러게요.
그럼 한 이억까지도 만들 수 있겠다.
와우. 충분히 진짜 이억 충분해. 충분한 것 같아, 이억.
이억이면 어제 육백만 원 투자한 게 아깝지가 않지. 전혀 아깝지가 않지.
어, 제가 사실 첫날에 증가시키는 거 할 때 생각했던 아이디어였는데
그거는 뭐 말리면 된다. 심지어 저는 이제 사우나에서 이제 팬티를 말려본 유경험자라 가지고 백 퍼센트 마른다는 걸 알았던 상황이라서 아, 이제 고민하지 말고 이건 무조건 젖어야 된다.
그러면은 한 우리 이억까지도 만들 수 있어. 근데 그 대신 옷에 완전 뚝뚝 흘리게끔 훅 적셔야 아마 무게가 확 증가하겠죠.
오케이.
대박. 끝났어. 진짜 이억 가야 이거.
이억 가, 이억 가. 무조건 가. 무조건 가. 지금 물 묻힐까요?
지금, 지금 묻혀? 지금 묻혀?
묻히자. 거기 세면대 몇 개 있어요? 남자 장식?
세 개?
여기 세 개.
그럼 여기서 같이 할까 봐요.
네.
어.
아니요, 나 여기서 해도 되지.
아, 거기도 있네. 와, 형 대박이에요. 와, 머리도. <laughs> 야, 진짜 우리. 아, 근데 당연하지. 이거 다 이해할걸?
어차피 뭐 이거.
이걸 다 이해할걸?
응. 우와, 추워, 씨. 으차. 으차.
와, 대박이다, 진짜.
주머니에, 주머니에 물 묻어. 오케이. 야, 난 됐어. 난 됐어. 난 가있는다.
와. 오케이.
오, 근데 너무 추운데?
안 취해 보이겠지? 이게 지금 몇백만 원짜리 티인데, 이게.
와, 추워. 아니, 이렇게 더웠던 곳이 왜 오늘은 안 덥게
네, 진짜.
어, 안 덥지?
해주는 거야?
오늘은 왜 안 덥지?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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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그냥 앉아있는 게 제일 나아. 아, 안 젖었는데 살짝.
어디요? 다 젖었어요.
옷, 옷 적셨어?
옷 다 적셨어요. 이거 벗어서 적셨어요.
음.
여기서 궁금한 거. 이 티셔츠 얼마짜리인가요?
티셔츠 지금 제가 볼 때는요.
천만 원.
천만 원?
오백?
칠백만 원?
한 오백?
오백만 원.
오백? 네 머리가 지금 천만 원일 수 있어.
이야우. 와.
진짜 무겁더라, 머리.
대박이다.
음.
머리.
아, 근데 물이 많이 빠졌다.
네, 엄청 많이 빠져서 계속 그래서 추가해줘야 돼.
재밌다.
아, 재밌네. 우리 셋이 처절하다. 어, 나 이럴 줄 몰랐는데 처절하네?
재밌어.
어, 처절하네?
이것만 마시면 되는데.
와, 지금 나는 일 점 오 킬로그램 확정.
나 일 점 칠, 이것만 다 마셔. 나 요만큼만 다 마셔.
나 네 번 먹었어. 갖다 놔줄 수 있어?
가, 더 갖다 줘요?
어.
오빠 괜찮을까?
와, 형 진짜 힘들구나.
지금도 계속 오고 있어. 아까는 앉아있으면 괜찮은데.
저도 조금씩 마려워지기 시작했어.
아, 그래?
나, 나도, 나 지금.
그래? 오줌 참기 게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<laughs> 이게 뭐야?
지금부터 세 시간 동안 오줌을 참도록 하겠습니다. 더 많이 참은 참가자가 오줌 워터가 됩니다. 어, 어, 안 돼. 이 시간 한참 넘었는데. 와. 아, 아, 아.
<laughs> 많이 힘든가 보네. 아, 저 최선을 다했다는 건 난 어떻게 보면 최선을 안 했다는 거야. 마셔야지.
아니야. 싸고 싶어. 싸고 다시 먹고 싶어.
그렇게 해요. 이제 많, 진짜 많이 싸요. 이거 아닐까? 이거 한 통 다시 마셔요. 빨리, 빨리, 차라리 빨리.
아니야, 근데 확 나올 거예요.
확 나올 거야, 아마.
그래, 반만 하고 참아요.
그런데 울리면.
그러니까.
아, 이건 뭐 운이지. 그러니까 지금 빨리 이걸 얘기할 시간에 했겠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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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딱 삼백 밀리리터만 하고 이거 오히려 이득?
예.
그래.
아! 빨리, 빨리, 형, 빨리, 차라리 빨리. 할 거면 빨리. 형, 빨리, 빨리, 빨리.
으아!